반갑습니다. 이원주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초정보 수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챕터 실무문제 3번으로 출제되는 기초정보 수정인데요. 기초정보 수정 개요 이렇게 242페이지에 있고요. 우리는 242페이지의 내용은 보실 필요는 없고 넘어가겠습니다. 거래처 등록 연습부터 보겠습니다. 243페이지입니다. 243페이지. 펴보셨나요? 펴보셨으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243페이지 거래처 등록 연습 어렵지 않습니다. 쉬워요. 쉽고 누구나 한 번만 해보면 다 할 수 있는 이야기, 내용이고, 그리고 거의 답안을 받아보면 거의 틀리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 실수로 조금 틀리는 경우는 있는데 그냥 몰라서 틀리는 경우는 없는 부분입니다. 한 번만 해보시면 되니까 제가 하는 거를 한번 보시고 그 다음 복습할 때 한 번만 복습해 보시면 나중에 기출문제 풀이 하면서 또 연습해 보시면 되니까요. 일단 쉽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보겠습니다. 괄호 1번 첫 번째 탭 일반 거래처 돼 있죠. 풍성상사 회사코드 2005, 2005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회사코드 2005. 이렇습니다. 이렇게 메뉴가 나타났고요. 거래처 등록 메뉴가 어디냐면 여기 있습니다. 위에서 두 번째 회사 등록 저번 했죠. 거래처 등록 바로 밑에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런 메뉴가 나타나네요. 첫 번째 탭이 일반 거래처, 두 번째 탭이 금융기관, 그 다음 신용카드. 금융기관 은행이면 금융기관에 입력하고, 신용카드는 신용카드 탭에 입력하고, 금융기관이나 은행이나 뭐 신용카드 아니라면은 모두 다 일반 거래처 입력하면 되고요. 여기 있는 내용 그대로를 그냥 쭉 다 입력하면 됩니다. 전혀 뭐 망설이거나 고민하거나 그럴 게 없어요. 그냥 타이핑만 하는 겁니다. 보시면 뭐 코드 1050 제일 밑에 여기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여기에다가 1050, 1050 엔터하면 되고, 상호 주 슈퍼전자, 슈퍼전자. 역시 주를 안 쓰는 분이 간혹 계세요. 다운 받아보면 실수로 주자를 빠뜨리는 분이 계시는데, 주자 주의해서 앞에 주를 뒤에 쓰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그리고 슈퍼전자, 슈퍼전자를 많이 쓰십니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여기 시험지에 있는 그대로 쓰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슈퍼전자까지 썼고요. 엔터하고 거래처 유형은 동시 저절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오른쪽 위에 이거 있죠. 사업자 등록번호 13381 26269 이렇게 하면 되는데, 혹시나 잘못 썼을 경우에 13381 26269 뭐 숫자가 쭉 나열이 되니까 오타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나도 모르게. 그럴 때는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걸 캐치해가지고 사업자 등록번호는 일정한 체계가 있어요. 국세청에서 그냥 사업자 등록번호를 부여하는데 막 그냥 부여하는 게 아니라 일정한 체계에 따라서 부여합니다. 지역이 어딘지, 법인인지 개인인지 뭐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하니까 이게 만약에 체계가 맞지 않다 그렇다면 이 난이 빨간색으로 변해요. 한번 잘못 입력해 보겠습니다. 아무 숫자나 막 입력해 보겠습니다. 입력하면 이렇게 떠요. 사업자 등록번호가 잘못 입력되었습니까? 입력하시겠습니까? 이걸 물어봐요. 이거 체계가 안 맞다는 거예요. 예 해버리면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빨간색으로 바뀌죠. 이런 경우에는 어딘가에서 내가 실수했다. 새로 입력하자. 시험지를 보고 숫자를 맞춰서 제대로 입력하면 거의 빨간색은 아닌데 기출문제에 따라서는 이게 문제 자체에 뭔가 오류가 있었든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빨간색으로 되는 경우가 있긴 있었습니다. 있긴 있었는데 그럴 때는 이제 빨간색으로 딱 보이면 내가 뭔가 실수가 했나 하는 생각으로 한 번 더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만 그렇습니다. 다른 건 안 그래요. 사업자 등록번호만 그렇고 또 사업자 등록번호만 줄 표시를 안 넣어도 돼요. 그냥 13381 26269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다른 번호를 넣을 때는 줄 표시 같은 게 있으면 줄 표시를 넣어줘야 되는데 사업자 등록번호는 줄 표시를 안 넣어도 되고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 그리고 또 빨간색으로 검증을 할 수 있다는 거. 대표자명 김재원, 김재원 엔터. 업태 제조 소매입니다. 제조 소매, 제조 소매 이렇게 쓰면 되고 종목은 전자부품, 부품. 오케이. 주소가 여기 나오죠. 사업장 소재지 서울 서초구 서초대로 101 나오죠. 이거는 주소 입력할 때 그냥 여기 클릭하고 말풍선을 클릭해서 이렇게 검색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 우편번호 검색을 하는 거예요. 검색할 수도 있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시간이 걸려요. 검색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우리는 뭐 시간이 뭐 부족한 그런 시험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효율적으로 입력해야 되겠죠. 이거 클릭하지 마시고 그냥 이 칸에 클릭해 가지고 오른쪽 칸 클릭해 가지고 타이핑 하시면 됩니다. 그냥 단순히 타이핑만 하면 돼요. 서울 서초구 서초대로 101, 서울 서초구 서초대로 101 엔터. 이렇게 하면 끝나요. 단순하죠. 타이핑 다들 잘 하시니까. 나는 타이핑을 잘 못하고 옛날에 어르신들도 뭐 독수리 타법 이렇게 많이들 하셨죠. 그래도 전산회계 2급 수준에서는 뭐 시간이 그렇게 부족하진 않습니다. 천천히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연습하시다 보면 타이핑이 느린 분들도 연습하시다 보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매일 하시다 보면 빨라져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너무 허전하다고요? 너무 쉽다고요?
원래 그런 시험입니다. 이 부분은 그냥 제대로 보고 입력을 할 줄 아는지, 타이핑을 잘 하는지, 또는 번호 잘 입력하는지 그걸 평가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쉬워요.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제가 또 이렇게 설명 잘 해놨죠. 책에다가 아주 친절하게, 저는 친절한 사람입니다. 저를 따라서 쭉 공부하시면 계속 친절한 마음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쭉 이렇게 친절하게 아주 상세하게 적어놨으니까요. 만약에 뭔가 좀 헷갈린다 그러면 이거 읽어보시면 되고요. 다음 2번입니다. 두 번째 탭 금융기관 보겠습니다. 금융기관 두 번째, 여기 금융기관 두 번째 탭이죠. 클릭. 은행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죠. 풍성상사 회사코드 뭐 2005번 똑같고요. 거래처 등록 메뉴에 이거 입력하라고 합니다. 싱싱은행, 은행이니까 금융기관으로. 번호 코드 98990, 98990, 싱싱은행 엔터. 유형 보통예금, 당좌예금, 정기예금, 정기적금, 정기예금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시험지에 있는 그대로를 클릭해서 입력하면 됩니다. 시험지 보니까 보통예금이죠. 그럼 보통예금으로 입력하면 돼요. 기본이 보통예금이고요. 문제에 따라서는 정기적금이나 뭐 정기예금으로 출제된 적도 있습니다. 지금 보통예금이니까 1번 클릭. 계좌번호 35603 0535 쭉 나와 있죠. 그대로 입력하면 됩니다. 계좌번호 클릭해가지고 356 줄표시, 이건 줄표시 넣어야 돼요. 줄표시는 보통은 다 넣어야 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할 때도 줄표시 넣어도 상관없는데 저절로 잡아주니까 안 넣어도 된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 다음에 0535, 0535 줄표시하고 619383, 619383, 6193 줄표시 83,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개설은행 지점, 뭐 지점 없으니까 안 넣어도 되고요. 계좌 개설일도 없죠. 문제에 따라서는 지점도 있고 개설일도 문제에서 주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다 입력하시면 되고, 뭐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신용카드 보겠습니다. 역시 쉬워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신용카드 탭 여기 있죠. 신용카드 탭 클릭하고 번호 코드 99800, 99800, 국민카드, 국민카드 엔터. 유형은 매입이죠. 매입. 매입에 클릭합니다. 2번 매입. 사업자 등록번호 없습니다. 안 넣어도 됩니다. 다음에 카드 번호. 카드 번호 여기 있네요. 이건 넣어야 되겠죠. 이것도 5570 줄표시 4200 줄표시 3510 줄표시 7043 엔터 하면 되는 거죠. 카드 종류는 매입인데 사업용 카드네요. 사업용, 3번 사업용 카드 클릭하면 됩니다. 일반 카드나 복지카드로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별로 없습니다. 사업용 카드가 가장 많이 출제가 돼요. 3번 사업용 카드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카드 번호 역시 줄표시까지 다 넣어야 되고, 사업자 등록번호 넣을 때는 뭔가 잘못 입력했을 때 빨갛게 변했죠. 다른 번호는 빨갛게 변하지 않습니다. 프로그램 내에서 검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카드 번호라든지 또는 뭐 통장 번호라든지 이런 거는 잘 보셔야 됩니다. 빨갛게 변하지 않고, 잘못 입력해도 빨갛게 변하지 않고, 혹시나 숫자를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잘 입력했다 생각해도 오타가 실제로 많이 나요. 그래서 한번 입력하고 반드시 비교해서 잘 입력했는지 검토하는 그런 시간 반드시 가지시기 바랍니다. 시간 너무 부족하지 않으니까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고 계속 한번 입력하면 한번 보고 오타 없는지 한번 보고 그런 그 검토 반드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했고요. 밑에 4번 거래처 입력 연습 보겠습니다. 뭐 입력하는 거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지금까지 했던 거랑 똑같아요. 실무 문제 연습, 실제 기출 문제입니다. 풍성상사에 다음 거래처를 모두 등록하시오. 한번 천천히 해보죠. 거래 1번. 원탑 세무법인의 세무회계 컨설팅을 의뢰하였다. 다음의 내용을 거래처 등록 메뉴에 입력하시오. 원탑 세무법인, 은행도 아니고 신용카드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일반 거래처인 겁니다. 뭐 세무법인이나 뭐 다른 회사 뭐 똑같이 취급합니다. 일반 거래처예요. 그래서 일반 거래처 탭에 클릭하고 코드 07890 맨 밑에 역시 맨 밑에 여기 클릭해서 07890 07890. 앞에 있는 공은 안 써도 저절로 들어갑니다. 뭐 7890으로 하고 엔터해도 상관없어요. 거래처명은 원탑 세무법인. 오타가 상당히 많이 나요. 오타 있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거래 유형은, 거래처 유형은 동시로 그냥 클릭하면 되고, 동시 3번. 사업자 등록번호 113 02 10230. 오케이. 대표 성명은 여기 있네. 김다정. 굉장히 다정하신 분인가 봐요. 김다정. 업태, 여기 업태 종목 있습니다. 업태는 서비스, 종목은 세무사. 업태 서비스, 종목 세무사. 엔터. 주소 있는데 역시 주소 옆에 클릭해가지고 타이핑하면 되죠. 서울시 강남구 역삼로 468, 서울시 강남구 역삼로 468, 역삼동까지 위로 올라가 버렸네요. 이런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 컴퓨터를 조작하다 보면 진짜 간혹 내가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다른 데 가서 이상한 거를 이상한 작업을 하고 있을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럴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떤 서비스였죠. 주소 역삼로 468 대치동까지. 468 괄호 열고 대치동. 여기까지 역시 무조건 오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2번으로 갑니다. 회사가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법인 신용카드를 신규로 발급받았다. 신용카드네요. 신용카드 탭에 입력해 보겠습니다. 신용카드 클릭하고 아래쪽에 클릭해서 행복카드, 코드 99802, 99802, 행복카드. 역시 행복카드, 행복해지는 카드인가 봐요. 유형은 매입, 2번 매입이고, 사업자 등록번호 역시 없습니다. 없고, 카드 번호 입력해보죠. 9409-1510-9409-1510-723- 1052, 1052, 1052 맞네요. 1052. 오케이, 이러면 되고, 카드 유형, 사업용 카드네요. 사업용 카드 3번으로 입력하고요. 그러면 입력 다 했습니다. 이걸로 끝나는 거죠. 전혀 뭐 어려울 거 없죠. 넘어갑니다. 다음 페이지 3번입니다. 신규로 통장을 개설하였다. 다음 내용을 거래처 등록 메뉴 입력하시고, 통장이니까 금융기관이죠. 금융기관 클릭하고 밑에 클릭해서 입력합니다. 99000. 은행은 개설은행 한국은행이네요. 한국은행. 그리고 보통예금, 한국은행 보통예금 1번이네. 1번 누르고, 계좌번호는 123-456-789. 오케이. 123-456-789. 개설은행 지점 보니까 은행 지점이 있습니다. 한국은행 여의도점입니다. 개설은행 지점 여기 말풍선 클릭해 가지고요. 은행 한국은행 더블 클릭하고 지점은 여의도 지점, 여의도 지점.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개설일 2019년 7월 1일입니다. 2000 여기는 조금 다르게 표시되어 있는데요. 2019년입니다. 2019년 7월 1일. 오케이. 2019년 7월 1일. 2019년 0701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전혀 어렵지 않으시죠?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쭉 답을 보시면 우리가 금방 입력한 거 그대로 뭐 착실하게 뭐 영장한 입력이 되어 있고, 여기까지 금융기관까지 이렇게 입력하고, 역시 문제에서 은행 지점까지 주어지면 지점까지 입력한다 라고 친절하게 되어 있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한 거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요. 딱 한 번만 많이 할 필요도 없습니다. 딱 한 번만 복습할 때 입력해 보시면 되고요. 부담 안 된다고 그냥 천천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입력하지 마시고, 아, 이래서 이랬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입력을 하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